하들이가 저번 주에 다리에 혹이, 큰 혹이 발견됐거든요. 그래서 병원 가서 세침 검사했는데 어, 다행히 지방종이라고 연락이 왔네요. 그래서 오늘은 엄마가 엄마랑 누나랑 아빠랑 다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 <laughs> 일주일 동안 기분이 안 좋았어요. 검사 결과 때문에. 근데 선생님이 전화 오셨네. 우리 하들이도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하들아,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하들이도 기분이 영 안 좋고 힘이 없었어. 그래서 걱정을 더 많이 했는데 그냥 좋은 지방종이라고 그래가지고 하들이랑 날씨 너무 더운데 본인이 또 유모차 타겠다네요. 덥다고 걷기 싫다고. 그래서 오늘은 엄마는 기분이 좋습니다. 하들아, <clears throat> 하들아, 이제 하들이 안 아프대. 하들이 안 아프니까 하들이 웃어? 하들이 걱정 많이 했어? 우리 하들이도 걱정 많이 한 것 같아. 뭘 아는지. <laughs> 웃지도 않고 기운도 없고 그랬어요, 우리 아들이. 이제 괜찮대. 아들아, 건강하대. 혹은 어떻게, <laughs> 혹은 어떻게 해야 될까? 수술해야 될까? 고민을 해봐야겠네. 귀요미 하들이 여기 좀 봐주면 안 돼? 아, 졸렸구나. 졸리니까 유모차 탄다고 그러네. 근데 날이 너무 너무너무 덥네. 엄마도 못 걷겠어. 아, 졸려. 아들아, 자연에서 코 자라. 이렇게 시원한데 공기도 좋고 코 자요.